일본의 감정적 대응하면 안 돼. 냉정히 대처해야 돼. 문재인이 또 달라졌습니다. 문재인이 꼬랑지를 또 팍 내렸어요. 여지껏 그러면 이렇게 감정적 대응하면 안 돼. 냉정히 해야 돼. 그러면은 국민들한테 얘기해야죠. 일본 물건 불매운동 하지 마라. 반일 뭐 데모 하지 마라. 그런 얘기도 같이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얘기는 안 해. 응? 지가 여지껏 감정적 대응했잖아요. 그때 청와대에 조국, 예? 조국이 늘 그랬잖아요. 죽창가를 부르자. 일본 편들면 친일 매국노다. 거기다가 더불어민주당 이인영이는 적군이냐 아군이냐. 그 일본을 적군이라고 했잖아요. 이거 이렇게 이게 감정적 대응 이렇게 다 해놓고 이제 와서 냉정하게 하자고 다 저질러 놓고 이렇게 싹 다 불질러 놓고 이제 가만히 있자고. 요즘에 여러분들 콜마 얘기 들어봤죠? 한국 콜마. 거기 70세 되시는 회장님이 아무 얘기 한 것도 없는데 여성 비하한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친일 발언한 것도 없고 그랬는데 완전히 친일 기업으로 마녀 사냥해가지고 한국 콜마 불매운동 일으키고 그러죠. 주식 맨날 떨어지고 거짓말로 지금 마녀 사냥하고 있어요. 문재인 지가 감정적 대응 불질러 놓고 뭐 일본도 피해볼 거야, 가만 안 둘 거야, 그딴 소리 맨날 했잖아요, 문재인이가. 근데 이제 와서 이런 소리를 해. 문재인이가 계속해서 뭐라 하냐면 이럽니다. 참 얘는 하루하루가 달라져. 적대적 민족주의를 반대한다. 아직도 민족주의가 있나요? 아직도? 그러니까 문재인 머릿속은 100년 전 지식밖에 없어요. 자, 평등과 평화 공존의 관계를 지향하고 이것이 우리의 정신이다. <laughs> 문재인은 얘는 완전히 정신병자 같아요. 아니, 언제는 죽창가 매국노 적군이냐 아군이냐 이래놓고서 적대적인 말을 엊그저께 해놓고서 이제 와서 그런 거 반대한대. 아, 그러면은 조국이 모가지를 쳐내든가 죽창으로 조국이 모가지를 콱 찔러 죽이든가 말이야. 적대적 민족주의를 불러일으켰던 조국이 죽창으로 찔러 죽여보란 말이야. 아니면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이인영이가 일본을 적군이라고 했잖아. 이런 놈들 죽창으로 좀 처리 좀 하란 말이야. 응? 적대적 민족주의를 반대하고. 아, 그게 우리의 정신이래. 와.
이놈의 정신은 맨날 뭐 하루 바뀌어. 오늘 하루 바뀌어. 내일 가고 하루 바뀌어. 계속해서 문재인은 오늘 또 뭐 더위 먹은 소리 뭐라고 했냐면, 한국 국민은 일본의 부당한 경제 보복에 결연하게 반대하면서도 양국 국민 간 우호 관계를 훼손하지 않으려고 의연하고 대승적인 모습을 보여줬다. 이게 무슨 뭐 헛것을 봤나? 뭐야 이게. 아니 언제 지금 반일 선동하는 놈들, 이 좌빨들, 얘네들이 언제 우호 관계를 훼손하지 않으려고 의연하고 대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까? 예? 한국 콜마 친일 기업으로 몰아가지고 완전히 지금 마녀 사냥하고 있잖아요. 뭐 이게 대승적인 관계입니까? 더불어민주당 이인영이가 일본은 적군이다라고 얘기한 게 그게 대승적인 모습이에요. 문재인은 입만 벌리면 그렇게 거짓말을 하나 몰라요, 이 사람은. 자, 거기다가 이렇게 아주 좋은 소리 하다가 일본에 대해서는 또 아주 욕해. 일본의 경제보복은 부당해. 일본의 경제보복은 과거사 문제에서 비롯된 거야. 지금 과거사 문제를 끄집어낸 것은 문재인이었습니다. 일본이 과거사 문제를 끄집어낸 게 아닌데 지금 문재인이가 일본한테 뒤집어 씌우기를 하고 있어. 과거사 문제에서 지금 이 경제에 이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. 이 얘기를 일본의 아베 총리가 보면은 재떨이 집어 던지겠죠. 뭐 이런 게 다 있어. 얘는 어떻게 말을 이따위로 하지? 그러니까 오늘 문재인이가 일본한테 좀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드는데 그 꼬랑지 끝에 똥이 묻어 있어. 그래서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드는데 똥 냄새가 진동해. 아주 그런 짓을 오늘 한 거야. 똥 묻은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어댔어. 이거, 예, 이런 강아지 새끼 보면은 그냥 발길로 확 차고 싶죠. <laughs> 또 이 얘기 듣고 또 무슨 뭐 동물 학대라고 대들라. 예, 농담입니다. 그런데 문재인은 오늘 북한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다. 문재인이가 오늘 한 말이 이렇습니다. 이게 일본한테 항복을 한 건지 일본 옆구리 비위장을 살살 약올르는 건지 도대체 이게 환장할 노릇의 담화문을 오늘 문재인이가 발표했어요.